안녕하세요. 여주 땅가게입니다. 오늘은 금사면 궁리에 나와 있습니다. 카메라에 부지 전경이 잡히죠? 오늘 소개시켜 드릴 땅의 모습입니다. 현재 비닐하우스가 여러 동이 연접해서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평탄한 지형에 초콜릿이 연상된다고 할까요? 약간 부정형의 토지 형상을 하고 있으며 본 마을과는 약간 떨어져서 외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진입 도로는 아스콘과 콘크리트로 이루어져 있네요. 부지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면적은 525평이고요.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 용적률 100%가 적용되겠죠. 현재 공부상 지목은 전입니다. 방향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남향이고요. 전면이 확 튀어서 시원한 느낌을 주고 일조 조건도 매우 양호합니다. 매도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당 55만원에 나왔어요. 2억 8,875만원이 되겠습니다. 물건의 특징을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첫째, 우선 접근성 측면이 돋보입니다. 고속도로 나들목인 흥천 이포 IC와 근접해 있고요. 2차선 간선도로에서 약 500m 정도 떨어져 있으며 도로의 정비 상태나 접도 조건 등이 양호합니다. 두 번째로 마을 외곽의 언덕에 위치하고 있고 시야를 방해하는 시설이 없어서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는 용도지역, 고속도로 나들목과의 접근성, 향과 뷰, 주변 환경과의 안정성과 쾌적함 등 주거지로서의 제조건을 충족하고 있고 가격 또한 매력적이어서 적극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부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